예수님, 그분을 모르면 불신자요, 빗나가 알면 이단자, 이설자요, 그분을 부정하고 정면 대적하면 바리새인, 사두개인과 같은 불행한 위인이 되는 것입니다. 그분을 제대로 모르며 살다 죽으면 그 끝은 최악의 불행, 최후 심판과 지옥 형벌인 것입니다. 그런데 그 무지와 반대의 중심에는 사단 마귀가 역사하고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사 절, 그 중에 이 세상의 신이 믿지 아니한 자들의 마음을 혼미하게 하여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게 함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바로 알고 믿는 데는 성령의 도우심이 반드시 있어야 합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삼 절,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찬송 사백오십삼 장 작사가 피터는 예수 더 알기 원하네 라고 노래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성령의 역사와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예수님 그분의 실체를 더 알게 되고 믿게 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에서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마가복음 사 장 삼십오 절 사십일 절 내용입니다. 어느 날 날이 저물고 있었어요. 예수님은 추종하는 무리를 떠나 제자들과 함께 바다 건너편으로 배를 타고 가시게 됩니다. 예수님은 항로 중에 배의 뒷부분 고물에서 베개를 하고 주무셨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큰 광풍이 배를 향해 휘몰아쳤어요. 배 안에는 물이 가득하게 되었습니다. 제자들은 죽음의 공포, 초죽음이 되었습니다. 그때 제자들은 주무시는 예수님을 깨우며 소리쳤어요. 선생님이여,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아니하시나이까. 예수님은 깨어 일어나 바람을, 바람을 꾸짖으시며 바다더러 명령하십니다. 잠잠하고 고요하라. 그러자 바람과 바다는 순한 양처럼 아주 잔잔해졌어요. 놀라운 기적이 일어난 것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너희가 어찌 믿음이 없느냐? 제자들은 예수님을 따른 초기였기 때문에 예수님께 대한 믿음이 아직은 없었어요. 질책받은 제자들은 심히 두려워하며 서로 말합니다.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제자들은 예수님의 초자연적인 역사하심 앞에 두려움을 느낀 것입니다. 도대체 예수님 이분은 누구신가? 그 질문의 답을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 예수님을 향한 베드로 사도의 신앙 고백에서 두 가지 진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 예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것. 둘, 예수님은 그리스도이시라는 것.
바람과 바다를 순종하게 하신 예수님, 그분은 누구십니까? 첫째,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하나님의 아들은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 그분은 위계에 있어서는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본질에 있어서는 하나님이십니다. 성경 복음서에 보면 예수님은 죽은 자 나사로를 살리셨어요. 요한복음 십일 장 사십삼 절 나사로야 나오라. 죽은 지 나흘이 된 썩은 냄새나던 나사로가 배로 동인 채 예수님 명령 앞에 벌떡 일어나 무덤 밖으로 나온 것입니다. 그리고 죽은 자 회당장 야이로의 딸을 살리셨습니다. 마가복음 오 장 사십일 절 탈리타굼 소녀야 일어나라. 죽은 소녀가 살아난 것입니다. 그리고 죽은 지, 죽은 자 나인성 과부의 청년 아들도 살리셨어요. 누가복음 칠 장 십사 절 청년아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죽어 상여에 들려가던 청년이 살아난 것입니다. 인간의 죽음 문제는 인간 능력밖의 문제입니다. 사람이 죽으면 의술도 과학도 손을 놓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 죽은 자들을 말씀 한마디로 살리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 그분은 누구십니까? 예수님은 인간의 생사를 좌우하고 결정하시는 생명의 주인이신 하나님이십니다. 성경에는 예수님이 하나님이심을 증언하는 다수가 있어요. 제자 도마는 예수님을 향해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팔 절 나의 주님이시여 나의 하나님이라고 그랬어요. 사도 요한도 예수님을 요한복음 일 장 십팔 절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라고 했고, 또 요일 오 장 이십 절에 그는 참 하나님이시여 영생이라고 했습니다. 사도 바울도 빌립보 이 장 육 절에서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라 하였고, 예수님 자신께서도 요한복음 십 장 삼십 절에서 나와 아버지는 하나이니라. 요한복음 일 장 삼 절에서는 사도 요한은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하므로 예수님이 하나님이시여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이심을 분명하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제자들의 충고 속에 질문하였던 그것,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이제 그 질문의 답은 확실해졌습니다. 예수님, 그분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전능하신 창조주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분의 말씀에 바람과 바다가 순종하였던 것입니다. 인생은 바다를 향해 항해하는 것과 같습니다. 바다에 떠가는 일엽편주와도 같습니다. 그런 인생 항해 중에 생명과 삶을 위협하는 시련의 풍랑과 감당하기 힘든 광풍을 만났을 때, 그럴 때 우리 자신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말씀 한마디로 미친 바람과 바다를 잠잠하고 고요하게 하시는 창조주 하나님이신 예수님께 전적 의지하고 도움을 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하면 그분이 바람아 바다야 고요하고 잠잠하라.
말씀하심으로 잠잠해지는 놀라운 신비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런 복된 인생 항해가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바람과 바다를 순종하게 하신 예수님, 그분은 누구십니까? 둘째로 그리스도이십니다. 어떤 속성을 가지신 그리스도이십니까? 첫째로 속죄의 피를 주신 그리스도이십니다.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 예수님 이름의 의미가 기록되어 있어요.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한마디로 그리스도는 하나님께서 인간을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 보내신 구세주이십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은 사망의 죄에서 우리 자신을 구원하시는 구주이십니다. 성경 로마서 오 장 십이 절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여기서 한 사람은 인류 선조 아담입니다. 우리 자신은 아담에 의해서 죄를 범했고 사망, 지옥 형벌에 이르게 된 것입니다. 이것은 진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망죄, 지옥 형벌, 멸망에 빠진 우리 자신을 구원하시기를 원하십니다. 베드로후서 삼 장 구 절 오직 주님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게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그러기에 하나님께서는 우리 자신을 사망죄, 지옥 형벌, 멸망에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한 방법을 주셨습니다. 그것은 그리스도를 통한 속죄의 피입니다. 보혈을 주신 것입니다. 갈보리 십자가에 달리셔서 속죄의 피를 주셨어요. 히브리 구 장 이십이 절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 이사야 오십삼 장 오 절 육 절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할렐루야. 그분의 거룩한 피만이, 그분의 거룩한 보혈만이 우리 자신의 사망죄를 사해 주시는 최상 최적의 유일한 방법인 것입니다. 마음을 쩌리게 하는 이런 복음 찬양 가사가 있어요. 골고다의 십자가에 달리신 주님, 손과 발 옆구리에 입은 상처로 온몸에 물과 피를 다 흘리셔서 멸망의 죽음에서 날 건지셨네. 아, 아, 주의 사랑 크셔라. 내 영혼의 파도처럼 메아리쳐 온다. 그렇습니다. 갈보리에서 흘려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속죄 피는 이천 년이 지났건만 지금도 그 피는 유효합니다. 그 피의 속죄가 여러분 자신의 심령에 적용되어 붉게 더 붉게 물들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만약 아직 자신의 죄를 회개하지 않았다면, 아직 용서받지 못한 죄가 그대로 있다면 그리스도의 속죄 피를 믿고 하나님 앞에 그 죄를 자복하고 회개하고 속죄 피를 주신 주 예수를 믿음으로 죄 사함과 구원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은 어떤 그리스도이십니까? 만왕의 왕이신 그리스도이십니다. 총독 빌라도는 요한복음 십팔 장 삼십칠 절에서 네가 왕이 아니냐라고 묻자 예수님 말씀하기를 내, 네 말과 같이 내가 왕이니라. 예수님은 자신이 왕이라고 하셨어요. 어떤 왕이십니까? 세속적인 왕이 아니십니다. 요한계시록 십칠 장 십사 절 예수님을 어린 양으로서 만주의 주시요 만왕의 왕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만왕의 왕이신 그리스도이십니다. 이 땅에 초림하신 예수님은 유약한 인간 아기로서 오셔서 십자가에서 속죄 피를 흘려주셨지만 그러나 재림하실 그리스도는 만왕의 왕으로서 위엄과 영광 중에 나타나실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칠 절 인자가 아버지의 영광으로 그 천사들과 함께 오리니, 데살로니가 후서 일 장 칠 절 주 예수께서 자기의 능력의 천사들과 함께 하늘로부터 불꽃 가운데 나타났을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분께 속한 성도들을 공중으로 끌어 올리실 것이라 했어요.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십칠 절입니다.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들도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아멘. 단 만왕의 왕이신 그리스도 그분 앞에 누가복음 십구 장 십사 절 우리는 이 사람이 우리의 왕됨을 원하지 아니하나이다 하며 만왕의 왕이신 그리스도를 거절하고 반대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 그들에 대하여, 대하여서 주 예수님은 누가복음 십구 장 십사 절에 내가 왕됨을 원하지 아니하던 저 원수들을 이리로 끌어다가 내 앞에서 죽이라. 마태복음 이십일 장 사십사 절 이 돌 예수 그리스도 위에 떨어지는 자는 깨지겠고 이 돌이 사람 위에 떨어지면 그를 가루로 만들어 흩으리라 하심으로 끝날에 심판날에 만왕의 왕이신 주님께서는 그렇게 단호하고 냉정하게 심판하실 것을 경고하신 것입니다. 말씀 한마디로 바람과 바다를 순종하게 하신 예수님, 그분은 누구십니까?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창조주 하나님이시며 속죄하시는 그리스도요 만왕의 왕 구주이십니다. 누구든 그분을 향해 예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그리스도이십니다라고 믿고 예수님은 나의 하나님, 나의 왕, 나의 주 그리스도이십니다라고 고백하며 그분을 어디까지든지 즐겨 따른다면 그는 의의 사람, 옳은 사람, 의인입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삼 절 그때의 의인들은 자기 아버지 나라에서 해와같이 빛나리라. 이 행복이 여러분 자신에게 진정 해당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아멘.